안녕하세요. 유창민 프로입니다. 제가 요즘 레슨할 때 몇 가지의 도구를 사용합니다. 제가 며칠 써보고 이런 도구는 어떤 식으로 사용하면 좋더라 추천하는 그런 용품 세 개입니다. 아, 광고 아니고요. 제가 사용한 이후에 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도구는 이렇게 생긴 도구예요. 젠더 쇼프리라는 되게 유명한 선수 있죠. 그 선수가 아이언샷 연습할 때 이 도구를 활용하더라고요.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손목에 이거를 이렇게 부착해 놓고요. 관절을 안 쓰고 하체로 스윙을 한다면 이 팔 안에 딱 고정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절을 많이 안 쓰기 위한 목적이 있는 거죠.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냐면요. 숏아이언 연습은 이걸 착용하고 연습을 해보세요. 하체 위주로만. 물론 이제 채가 길어지면 스냅이 써져야 되고 스냅이 써지면 이제 비거리가 나는 거고, 숏아이언은 정확도 위주니까 관절을 좀 고정해 놓고 그냥 단순하게 하체 위주로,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체를 많이 안 쓰고 팔로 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팔로만 팔로만 드는 분들은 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 치킨윙 되는 분들도 역시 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도구를 사용하는 목적은 상체를 홀딩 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제가 구 번 아이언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볼을 전완근 중앙에 딱 붙여놓고요. 떨어뜨리면 안 돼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붙여놓고 하체 위주로만. 최대한 상체 움직임을 단순화시켜야 이 볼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분리되지 않는 거죠. 팔, 구, 피, 에이, 에스 이렇게 부착시켜 놓고 연습을 했을 때 상체를 많이 쓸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치킨윙 같은 것도 당연히 해결되는 부분도 있는 거죠. 이렇게 볼 하나를 가지고 내 몸에 좀 압박을 주는 거죠. 뭔가 관절을 많이 쓰지 않는 그런 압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 정확도가 높아지니까. 이건 숏아이언 연습할 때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연습 도구는 이렇게 생긴 연습 도구예요. 되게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되게 가벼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힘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가벼운 걸 자꾸 휘둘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예전에 유행했던 그 무거운 것들 있잖아요. 막 이렇게 날개 모양으로 된 거. 혹시 기억나세요? 혹은 약간 무거운 방망이. 그런 건요, 힘없는 분들이 휘두르잖아요. 이렇게 몸이 이렇게 무거워서 몸이 딸려다녀요. 그런 무거운 걸 가지고 힘없는 분들이 빈스윙하는 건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가벼운 걸 가지고 속도를 내는 연습을 하자 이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비거리를 내는 최대의 방법은 스냅을 쓴다거든요. 릴리스를 한다? 릴리스를 하기 위해서 출발할 때 속도를 내고 밑에서 브레이크를 걸면 릴리스가 된다. 그러면 손보다 헤드가 먼저 넘어가면서 뭔가 채와 공이 쩍 붙었다 떨어지는 그렇게 찰지게 공이 맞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맨날 하잖아요. 탑에서 강력한 속도를 내기 위해서 너무 무거운 걸 가지고 속도를 내려고 하면 사실 시동이 빨리 안 걸려요. 자동차도 굉장히 무거운 트럭 같은 거는요, 처음에 속도를 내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가벼운 차들이 오히려 빠르게 출발하는 거예요. 가벼워야 돼요. 그래야 속도를 낼 수 있고 밑에서 멈추는 게 가능한 거예요. 느리게 출발해서 밑에 멈출 수는 없어요. 느리게 출발하면 점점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 점점 점점 속도가 빨라지면 관성으로 공을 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회전력으로 치는 거죠. 탑에서는 반드시 속도를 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걸 가지고 속도를 내는 연습을 하자 이거예요. 백스윙 탑에서 다운스윙 출발할 때 휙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속도를 내는 거죠. 제가 며칠 저희 여성 회원님들한테 이걸 써봤거든요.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팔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출발할 때 강력하게 속도를 내고 밑에서는 너무 속도를 내지 않는 걸로. 이렇게 속도감을 느꼈다면 내 채 가지고 한번 쳐보는 거죠. 똑같이 탑에서 속도를 내는 그런 이미지를 한번 상상해 보고요. 출발할 때 강력한 속도를 내야 돼요. 그리고 밑에서는 브레이크. 출발할 때 급출발을 하고 밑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그러면 샤프트가 휘는 거죠. 탕 하고 탕 하고 관성으로 치는 거예요. 관성으로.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가는, 부드럽게 헤드 무게로 다운스윙을 하는 이론은요, 결국엔 이쪽에서 속도를 낼 수밖에 없어요. 이쪽에서 속도를 내는 분들은 헤드를 먼저 보내는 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밑에서 속도를 낸다라는 건 멈출 수 없는 거니까. 힘은 위에서 딱 쓰고 밑에서는 멈추는 그런 역할로 힘을 쓰는 거예요. 가벼운 걸 가지고 속도를 내는 연습을 좀 많이 해보세요. 특히나 힘이 없는 여성분들한테는 저는 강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황유민이라는 여성 프로가 이걸 가지고 막 빈스윙을 하는 걸 제가 우연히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가벼운 리본, 이걸 활용해서 스윙을 하는 동작이었는데요. 이게 어떤 걸 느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고 제가 써봤더니 리듬감 연습하기가 되게 좋아요. 리듬감 연습을 어떻게 하면 좋냐면 얘가 끝에가 되게 하늘하늘하게 가볍잖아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쭉 하더라도 리본이 되게 늦게 움직이죠. 이 리본이 이까지 넘어가려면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러니까 탑에서 반드시 쉬어야 돼요. 자, 보세요. 리본이 이쪽까지 어느 정도 넘어가서 강하게 출발을 하잖아요. 그러면 딱 하는 소리가 이 왼쪽 귀에서 울려요. 리본이 이까지 넘어갔다라는 증거예요. 올라가다 말고 내리면 이쪽에서 쫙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빠르면 이쪽에서 소리가 나요. 탑에서 뭔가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에서 소리가 나요. 왼쪽 귀. 탑에서 한 템포 쉬는 리듬감 연습하기에는 또 되게 좋은 활용도가 있더라고요. 어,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는지는 사실 잘 모르지만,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립도 있고 해서 되게, 되게 얇아요. 다른 그립보다. 그래서 이렇게 얇은 것들은 사실 손목 쓰기가 되게 좋거든요. 어, 그러니까 스냅을 쓰는 활용, 속도를 내는 쪽에서의 활용, 아이들이나 뭐 여성분들이나 힘이 없는 분들이 활용하면 되게 좋을 법한 그런 연습 도구인 것 같아요. 세 개 다 저는 쿠팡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 세 개의 장비를 써보고 후기를 한번 남겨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활용을 해본다면 방향성과 스피드와 리듬감 연습하기에 되게 좋을 법한 연습 도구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연습 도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렸어요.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공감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